우리 쌍둥이가 시그널 왕팬이거든. 놀러가는 버스 안에서 보고 싶어해. 네, 제가 얼른 패드에 다운로드 받아오겠습니다. 아니, one 말고 two. One이면 내가 왜 자기한테 부탁하겠어? 아직 공개되지 않은 two 말씀이세요? 다섯 시까지 못 구하면 안 돌아와도 돼. That's all. 그거 주연 배우 이슈 때문에 방영을 할지 안 할지도 모르잖아요. 그걸 제가 어디서 구해오냐고요. 어, 시끄러. 그럼 다시 찍어 오든가. 다른 배우 섭외해서 다시 찍는데도 똑같이 소년원 갔다 온 사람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요. 있어요. 방법. 네, 쿠팡 고객센터입니다. 이번 유출 사고 때 범죄 기록도 혹시 유출이 됐나요? 고객님, 범죄 기록이라뇨? 그렇게 소중한 개인정보를 저희는 함부로 노출하지 않습니다. 아, 죄송해요. 그럼 어떤 게 유출된 건가요? 고객님의 성함, 이메일 주소, 배송지 주소록, 심지어 주소록에 입력된 성명, 전화번호, 주소, 공동연가, 출입번호까지. 그리고 일부 주문 정보 여기까지만 유출되셨으니 안심하십시오. 다 털린 거잖아! 아니 근데 강도 강간 정도를 한 번도 안 저지른 사람을 청춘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마 마시면 장발장이 마시면 어쩌고 저쩌고 뭐, 뭐 아무튼 뭐 제값을 치렀는데 막 가혹하잖아! 아버지요, 지 인제 사고 안 친다 거예. 착히 좀 더요. 마, 앵간은 안 변한다. 비키. 쌍둥이 버스 안에 있는데 나한테 가지고 오면 어떡하지? 걱정 마세요. 한강버스 탄 거라 오토바이보단 느릴 거예요. 지금 큐 기사님 출발했고요.